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해수의 성질에서 해수의 온도 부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바닷물이 얼마나 짠지 그 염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번에는 바닷물이 얼마나 따뜻한지 혹은 얼마나 차가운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두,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첫 번째는 표층 수온 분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두 번째는 연직 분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표층과 연직 분포, 이것이 무엇인지 대략 보겠습니다. 자, 바다를 쭉 그렸어요. 간단하게 네모로 표시를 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깊이가 깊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때 표층 해수는 무엇이냐 하면은요, 표면에 있는 바닷물이다. 그래서 표층 해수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표면에 있는 바닷물의 온도는 어떻게 되는지 아래쪽에 이제 세계 지도죠. 세계 지도를 보게 되면 어떤 부분은 바닷물의 온도가 높아요. 어떤 부분은 낮아요. 그것은 근데 여기서는 겉부분에 있는 바닷물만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표층 해수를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엔 연직 분포 뭐냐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온도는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에 대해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층 수온 분포부터 공부를 할 텐데 계절과 장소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자, 왜 계절과 장소에 따라 달라지게 되냐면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 태양 복사 에너지를 잠깐 정의를 하고 가야지 되는데, 다 복사라는 거 우리 배웠었죠? 맞아요. 오 단원에서 열의 전달 방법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걸 공부했고요. 전도, 대류, 복사 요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걸 공부했어요. 그때 이제 복, 복사예요. 자, 이 복사는 특별한 매개체가 없어도 열이 전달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가 태양 에너, 태양 그 빛이다. 혹은 난로에서 나오는 빛이다 라는 것을 얘기를 했고요. 자, 그때 태양에서 나오는 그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많을수록 당연히 온도는 높아지겠죠. 그러면 이 태양 복사 에너지는 무엇에 의해 결정이 될 것인가, 그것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계절을 보겠습니다. 여름에는 높아지고 겨울에는 낮아진다. 여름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많아요. 그래서 당연히 높아지겠고요. 겨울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적어지겠고요. 그래서 온도는 낮아진다. 자, 그 다음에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높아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배우기는 했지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위도 개념입니다. 지구가 있고요. 요 적도 부분을 영 도로 시작을 해서 이 극지방을 구십 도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이 기준이 뭐냐면 지구를 쭉 쪼갠 거예요. 자, 중심을 중심으로 쭉 쪼갰더니 여기가 만약에 삼십 도다 그러면은 위도 삼십 도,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다 그러면 위도 구십 도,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저위도와 고위도, 중위도를 아셔야 되는데요. 저위도는 적도 부분 저위도라고 하고요. 그리고 고위도는 이 구십 도, 요 부분을 고위도, 그 중간이 중위도이겠죠. 자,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어, 여기 오타가 있네요. 높아진다가 아니겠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네, 낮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참고 그림 잠깐 보겠습니다. 자, 태양빛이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지구는 둥글었습니다. 자, 이쪽 위쪽이 고위도 지역이고 이쪽이 저위도 지역인데, 저위도 같은 경우에, 즉 적도 지방 같은 경우에는요, 태양빛이 내리쬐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내리쬐었을 때 이 태양빛이 가는 면적을 생각을 해보면은 C가 가장 좁고 A가 가장 넓죠. 자, 에너지는 똑같은데 면적이 넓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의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같은 조그만 점, 그 점의 크기는 동일하죠. 점에 도달하는 태양에너지 양은 여기가 가장, 가장 많고 여기가 낮게 되겠죠. 자, 이거 도저히 모르겠다 싶으면은 북극 쪽으로 가면 추워지잖아요. 그리고 남극 쪽으로 가면 추워지잖아요. 적도 지역, 지역이 가장 따뜻하죠. 그냥 생활 속의 예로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도를 보겠는데요. 이것은 등온선이에요. 등온선 뭐냐면 같은 증자 온도 온자. 자, 그래서 같은 온도를 연결한 선입니다. 여기 흰색, 그, 흰색 선 보이시죠? 같은 온도를 쭉 연결을 하였고요. 그리고 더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뜨거운 거는 좀 따끈한 따뜻한 물은 빨간색, 그리고 차가운 물은 파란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지금 등온선을 보게 되면은 위도와 대체로 나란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위도와 대체로 나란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수온의 연직 분포입니다. 자, 깊이 내려갈수록 온도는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일단 그 여러분이 생각을 할 때 바닷물의 온도는 태양에너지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예요. 그러면 태양과 가까우면 온도가 높겠죠. 태양과 멀면 온도가 낮겠죠. 자, 바닷물 깊이 들어가면은 온도가 더 낮아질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제 그래프랑 여러분이 조금 익숙해지셔야 되는데요. 그래프는 항상 X축과 Y축을 확인을 하라고 그랬죠. 자, 일단 그래프를 보는데 X축은 수온입니다. 단위는 도씨가 되겠고요. 그리고 Y축은 깊이가 되겠고요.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은 아마 그 위쪽으로 가는 그래프가 좀 더 익숙할 거예요. 그런데 아래쪽으로도 그래프 그릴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일단 X축은 수온, Y축은 깊이가 됩니다. 표면의 바닷물이 온도가 높고 그리고 내려갈수록 낮아진다 그랬어요. 자, 온도가 표면에 이십사 도라고 가정을 할게요. 점점 낮아집니다. 낮아집니다. 깊이는 깊어지는데 낮아집니다. 대략 이쪽을 사 도라고 할게요. 아마 이런 그래프가 예상이 될 거예요. 표면은 온도가 높고 그리고 깊어질수록 온도가 낮아지고요. 자, 그런데 실제로 조사를 했더니 그렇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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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래프가 꺾이게 나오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되었는데요. 자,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지금 바닷물이 있는데요. 바닷물이 그냥 평화롭게 평온하게 그 유지가 되게 되면 왼쪽과 같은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런데 바람이 붑니다. 자, 바람이 분다라는 거는 바닷물이 섞이게 된다라는 뜻이겠죠. 이 부분은요, 바람으로 인해 바닷물이 섞이게 됩니다. 혼합층이에요.